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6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요, 호랑이띠인데 1950년생 호랑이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사람들의 운세죠. 근데 지금까지 제가 제 사이트에서 공개한 내용은요, 아주 공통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하다 보니까 일부의 사람들은 또 공감이 되기도 하지만 또 일부의 사람들은 좀 공감을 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실질적으로 어떤 사주 명리가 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좀 체감하지 못하는 분야가 좀 많고 그냥 흥미거리로 이해되는 부분도 꽤 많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요, 한번 다른 컨셉을 잡아봐서 사주를 좀 예측을 할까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그러니까 두 개의 포인트를 잡고 같은 1950년생 호랑이띠라도 두 개의 포인트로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경제적이나 다른 삶에서 대박이 나는 경우와, 다른 하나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몹시 힘들어지거나 정신적인 측면이나 인간관계에서 몹시 힘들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한쪽은 대박 나는 거, 한쪽은 쪽박차는 거, 이거 두 개의 포인트를 잡고 같은 1950년이지만 언제 태어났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는 모습에 대해서 좀 안내하려고 합니다. 여기서는요, 뭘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좋은 시절도 있고 안 좋은 시절이 있는데 1950년생이 2025년 또는 26년, 27년 요 2, 3년을 갖다 중심으로 해서 잘 풀리는 시기인지 조심해야 될 시기인지를 알려주는데, 좀 적당하게 어렵거나 적당하게 잘 풀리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 대해나갈 수 있습니다만, 몹시 어렵거나 몹시 잘 풀리는 사람들은요, 이게 왜 이러지? 그러면서 좀 고개를 갸우뚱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지금 시간에는 대박나는 1950년생 호랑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시간에는요, 굉장히 위험한 1950년생이 되겠죠. 호랑이띠요. 자, 똑같은 1950년생 호랑이띠라도요, 운이 다 똑같은 거 아닙니다. 여기에는요, 대운이라는 것도 적용하고 대운이 서로 달라집니다. 태어난 때에 따라서. 그래서 1950년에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몇 월 달에 태어났는지도 삶을 굉장히 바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왼쪽은요, 남자의 경우를 써놨고 오른쪽은 여자의 경우를 써놨습니다. 자, 남자는요, 축월생, 그러니까 축월생이라 하면 1951년 1월 6일부터 2월 4일까지, 그러니까 1951년 2월 5일부터는 이 호랑이띠가 아니라 토끼띠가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호랑이띠라도 1950년생이 호랑이띠인데 51년 2월 4일까지는 호랑이띠가 되는 거예요. 토끼띠가 아니라. 그 중에서도 축월생이니까 51년 1월 6일부터 2월 4일 태어난 남자, 이 사람들이 대박나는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자, 대박의 내용이 뭐냐가 궁금하겠죠. 그건요, 금전적인 발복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금전적 풍요가 좀 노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26년 운을 볼 때는요, 단 하나 금전과 건강에만 맞췄습니다. 금전과 건강에만요. 다른 것들은 많이 안 맞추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큰 돈을 벌거나 또는 돈 걱정 없을 만큼 돈의 흐름이 좋은 겁니다. 내가 벌지 못하면 자식이 주거나 다른 것 부동산에 보유한 자산이 올라가거나 하면서 노동수익과 자본수익과 어떤 주변의 도움 같은 것들이 충분해서 돈 금전적인 발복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은요, 지금 혹시나 자기가 조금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이라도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는 자기 일이 제일 큰 것 같지만 정말 그 일은요, 작은 어려움을 거쳐서 쉽게 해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 한해서입니다. 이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도요, 자기 일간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내가 금전적으로 발복하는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축월생 중에서 갑일간이나 을일간이라면 큰 거래처, 다시 말하면 국가나 기업이나 단체들과의 납품 계약이나 또 어떤 다른 용역 계약, 납품 계약, 용역 계약, 어떤 사업 계약 또는 다른 계약의 형태로 인해서 사업을 유지하거나 장사를 하게 되는데, 프랜차이즈 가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기회를 통해서 큰 돈을 벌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병일간과 정일간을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유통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돈을 벌 기회가 있습니다. 자, 유통사업은 뭐죠? 다른 사람이 만든 것을 팔아서 생기는 겁니다. 자, 무기일간은요, 강의를 하거나 저서를 편찬하거나 컨설팅을 하거나 중개사업을 하거나 또는 경매사업 등에서 큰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경신일간은요, 자신의 재능과 기술 또는 상상력, 이것이 큰 돈을 버는 원동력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임일간과 계일간은요, 부동산 임대사업을 하거나 부동산 시설 임대사업을 하는 거예요. 또는 어떤 사람은 저작권이나 지적 소유권, 여기서 대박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걸 왜 설명을 하냐면, 대박이 나는데 모든 분야에서 대박 나는 게 아니라 특히 이런 분야에서 일간에 따라서 대박이 나고 금전적 여유가 생길 수 있는 영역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리 생각을 좀 해두시면 더 큰 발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쪽은 여자 부분입니다. 자, 여자들은요, 술월생입니다. 그러니까 1950년 중에서 양력 기준입니다. 다 이것도 양력 기준이에요. 10월 9일에서 11월 7일 요 한 달 사이에 태어난 사람을 술월에 태어났다고 해서 술월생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대박 내용이 뭐냐면 지금 이제 70세가 70세 중반에 넘어갔으니까 노년이라고 말한다면 노년이 좀 평안하고 부러울 게 없다고 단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재물도 쓸 만큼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살아온 게 70년 동안에 그 여러 가지의 어떤 굴곡을 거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게 산 사람들은 이 시기가 굉장히 평안한데, 젊었을 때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지 않는 일을 갖고 혼자 막 까먹은 사람들이 있죠. 다 까먹어갖고 거의 신용불량 정도로 갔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굉장히 허덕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예외로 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빼고, 그러니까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는 모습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좀 평안한 노후를 버티는데, 첫 번째가 재물적인 측면이 풍요롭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재물만 있는 게 아니라 관계가 좋습니다. 특히 어떤 관계? 인간관계 중에서 남자들과의 관계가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남자들의 덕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라고 하면 여자들한테는 배우자가 되기도 하고 아들이 되기도 하고, 또는 주변 지인들 중에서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면 주변 지인 중에서 남자분들의 관심과 보살핌을 받는 시기입니다. 또 건강한 일상을 살게 된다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노년을 갖다 부러울 게 없이 보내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죠. 이때는 어떤 사람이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나도 내 생각도 그렇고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도 그렇고 나이보다 20년은 젊게 산다고 느낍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이 현대 기본 철학이 되는 시기가 되죠. 자, 또 하나, 이렇게 건강하고 재물적인 측면도 있고 다른 남자들의 덕도 많이 보다 보니까 대인관계가 넓어지고요, 다양한 사회활동을 하고 싶어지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해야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많습니다. 또한 나를 찾는 곳도 많다 보니까 늙음하게 내가 움직여야 되고 활동할 것이 많다 보니까 과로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죠. 그래서 과로를 좀 주의하면서 활동하신다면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평안하고 부러울 게 없는 노년의 삶을 쭉 살아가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요, 1950년생 중에서 대박나는 남자와 여자를 갖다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1950년 중에서 굉장히 위험에 노출된 남자와 여자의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